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4월 24일 마감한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0.82% 하락 마감했습니다. 환율 연고점 갱신 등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이 344억 순매도, 개인은 이제 811억 순매도, 기관은 이제 1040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피 기관 매매 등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SK하이닉스를 229억을 샀고요. 또 삼성전자를 215억을 샀습니다. 그리고 기아, 하이브, LIG넥스원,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한화솔루션, 현대모비스, LG이노텍, OCI, 셀트리온, HL만도, 신한지주, 현대건설, 한온시스템 이렇게 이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포스코홀딩스, LG전자, CJ, 포스코퓨처엠, 삼성전기, 오리온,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아모레퍼시픽, 다올투자증권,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두산에너빌리티, 키움증권, 코스모신소재, TC스틸, 코스모화학 이런 식으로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현대차, 현대모비스, OCI, 네이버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가 1분기 역대급 실적 전망에 의해서 현대차랑 현대차 양매수로 왔고, 기아도 기관 순매수죠. 그리고 현대모비스 양매수, 그리고 HMR도 이런 이제 자동차 부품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관심권이 좀 볼만한 게 지난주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금요일날 LS세미콘인데요. LS세미콘이 이제 반도체 OLED 관련 종목인데 1분기 이제 실적 예상치 상회, 그리고 올해 호실적 전망 유예하고, 또 삼성 디스플레이와 모바일 OLED용 DD 제품도 개발 중에 있고 OLED 관련주죠. 그래서 오늘도 이 주가가 많이 빠지는 중에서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중기적으로 뭐 관심 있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이제 기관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났는데, LG 디스플레이가 애플이 LG 디스플레이의 그 국산 IT용 8세대 OLED 증착기 사용 의사 전달 소식에 의해서 LG 디스플레이가 또 기관의 순매수 종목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기관 외국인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외국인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샀습니다. 886억. 그리고 현대로템, 포스코 퓨처엠, 금양, CJ, 코스모화학, LG전자, 오리온, KG케미칼, 삼성전기, 삼성전자우, 현대모비스, 메리츠금융지주, DB하이텍, HL만도, SK이테크놀로지, 삼화알미늄, KCC, 현대오토에버 이런 식으로 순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SK하이닉스, 한화솔루션, 포스코홀딩스, GS건설, 기아, 하이브, LG이노텍, LIG넥스원, SK이노베이션, 하나금융지주, LG디스플레이, SK바이오사이언스, 제주은행, 신한지주, 한미반도체, CS윈드 이런 식으로 순매도가 이루어졌네요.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현대로템, 그리고 현대모비스, 그리고 메리츠금융지주, HL만도, KCC, 그리고 현대오토에버 이렇게 이제 양매수 종목이 있고요. 또 EM플러스까지 양매수 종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이제 계속 지금 요즘 양매수 종목으로 가장 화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1조 8조 원 규모, 금요일날은 이제 그 낙찰자로 선정됐고, 이제 완전히 이제 수주, 선정, 우선순위 선정됐고, 이제 오늘은 1조 8조 원 규모 SRT 고속철도 차량 수주 낙찰 소식에 의해서 오늘 또 좋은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왔고, 또 K2 전차 폴란드 2차 계약과 루마니아 등 후속 수출 프로젝트 기대도 유효합니다. 그래서 이게 또 현대로템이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네요. EM플러스가 또 이제 양매수 종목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EM플러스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중기 바닥주로 준 종목이죠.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의, 미국 글로벌 완성차 기업의 벤더 협력업사 등록 소식에 의해서 또 IRA 수혜 기대가 부각되면서 EM플러스도 기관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관심 있게 볼 게 현대오토에버인데요. 현대오토에버는 현대그룹 관련 주죠. 그래서 또 현대기아 실적이 좋아지면 또 현대오토 모빌리티 소프트웨어가 또 수혜가 되겠죠. 그래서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업체로 변화 기대, 이 현대오토에버 막 관심권에 약간 이제 무거워요. 예, 무거운 건데, 무거운 거라서 자본이 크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중기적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지만 이제 음봉으로 밀리면 하면 안 되고요. 양봉으로 이렇게 돌릴 때 음봉이면 하루 이틀 3일 정도 지켜보고 있다가 올라갈 때 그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또 하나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도 세 번째로 있는데요. 포스코 퓨처엠도 그 포스코 그룹의 이제 2차전지 관련 종목인데, 예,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약간 좀 무거운데, 뭐 관심권에 두실 분들은 이제 중장기로 봤을 때, 근데 문제는 뭐냐, 음봉으로 아래 밀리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나중에 이제 다시 확인하고 해야 됩니다. 양봉으로 돌릴 때. 예, 코스닥은 이제 1.56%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이 248억을 순매도를 했고요. 기관이 1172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 기관 매매 동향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성일하이텍을 제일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선익시스템, 상아프론테크, 루트로닉, BH, HPSP, 이루다, 오니큐엔씨, 주성엔지니어링, 바이오니아, SM, SNS텍, 피런티어, YG엔터테인먼트, 파인엠텍, 카카오게임즈 이런 식으로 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LNF, 에코프로, 하림지주, 인텔리안테크, 천보, 에코프로비엠, 다우데이타, 고영, 세로닉스, 윤성 FNC, 지노메트릭, 디브시터즈, 엔캠, 성광, 미래나노텍, 고바이오랩 이런 식으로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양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BH, 그리고 SM, 카카오게임즈, 아이센스, 나노팀 이렇게 이제 양매수 몇 종목 보이네요. 선익시스템이 두 번째로 제일 많이 샀는데, 선익시스템이 이제 상한가 갔죠. 오늘 상한가 갔는데, 애플이 이제 LG 디스플레이의 그 동사 선익시스템의 국산 IT용 8세대 OLED 증착기 사용 의사 전달 소식에 의해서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요 이제 OLED 증착기를 사용을 하면 이제 선익시스템 납품하는 요거를 사용하면 선익시스템한테는 이제 수혜주가 되겠죠. 그러면서 그런 훈풍이 일어나면서 선익시스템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프론티어도 지난주 <laughs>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시장 대비해서 강하게 잘 버티고 있죠. 바닥권인 종목이라서. 그래서 아직도 뭐 관심권에 유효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뭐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검사용 만드는 업체. 그리고 또 상아프론테크도 세 번째로 기관 매수가 많이 들어왔죠. 상아프론테크도 기관에 지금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요. 프론티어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미국 전기차 배터리 부품 공장 건설 추진, 그리고 각각 배터리, 캠케이스 보호장치, 그다음 삼성 SD 협력사. 상아프론테크도 아직 바닥권에 있어서 매수 관심권에 유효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립니다. 이쪽에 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이제 보면은 이제 그 반도체, 중소형 반도체가 좀 많이 보입니다. 중소형 반도체 쪽이 좀 보이고, 순매도 종목으로는 기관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2차전지 쪽으로 많이 차익 실현이 났습니다. 2차전지와 2차전지가 주로 많네. 2차전지 쪽으로 이렇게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외국인 매매 동향 살펴보면 순매수 종목으로 에코프로비엠을 제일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은. 그리고 LNF, 삼천당제약, 나노신소재, 대주전자재료, 포스코DX, 강원에너지, KGETS, PNT, 제이오, 인탑스, SM, 알테오젠, 윈텍, RF세미, 엠노, 에코앤드림 이런 식으로 순매수가 이루어졌는데, 주로 보면 또 2차, 외국인들 2차전지 관련주를 또 많이 담았습니다. 보면 또 순매도 종목으로 이제 하림지주, 에코프로, 다우데이타, HPSP, 바이오니아, 윤성 FNC, SNS텍, 루트로닉, 하이드로리튬, 상아프론테크, 카나리아 바이오, 성우하이텍, BH, 하나머티리얼즈, 이오테크닉스, 주성엔지니어링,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순매도가 일어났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반대로 지금 하고 있죠. 마찬가지로 외국인도 또 2차전지 관련 중에서 또 이제 많이 오른 종목 쪽과 또 반도체 일부 종목들을 또 차익 실현으로 해서 매물 출회가 나타났습니다.
매물 출회가 나타났고요. 기관과 외국인 동시 순매수 종목을 살펴보면 삼천당제약, 그리고 나노신소재, 리노공업, 이건 오타가 났습니다. 리노공업 아닌데 죄송합니다. 오타가 났고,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 그 다음에 엠노, 이렇게 이제 네 종목, 삼천당제약, 나노신소재, 강원에너지, 엠노 이렇게 네 종목에 이렇게 동시 순매수가 나타났습니다. 예, 포스코 관련주 쪽을 살펴보면 이제 포스코 DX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게 또 2차전지 관련주로서 또 AI 로봇 등 사업 다각화 포스코 그룹 기대, 또 포스코 DX는 이제 무선 충전 기술 등 전기차 충전 관련주로서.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음봉이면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음봉이면 이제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기다렸다. 근데 이제 밀어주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린 거고요. 예, 또 이제 그 2차전지랑 전기차가 중국 업체 해외 진출에 따른 경쟁 강도 심화 분석 때문에 또 차익 실현이 나왔죠. 뭐 윤성 FNC라든지 이쪽에 이제 그 관련주 종목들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예, 이제 에코프로는 앞에서 이제 기관에서 순매수 종목인데 여기는 또 외국인들은 매도를 했는데, 에코프로가 국내 양극재 기업 최초로 유럽 현지 헝가리의 생산공장 구축 소식에 의해서 에코프로도 오늘 또 그래도 잘 견뎌냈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이고요. 끝으로 장동우 대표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아래 공유가 있는데요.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하루 종일 아침부터 밀리는 시장이었습니다. 힘든 시장이었는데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또 반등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